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20강 한자검정 4급입니다. 예, 일컬을 칭, 중국 발음은 청으로 발음됐죠. 자원은 한꺼번에 들 칭으로 본뜻은 무게를 재다이다. 여기 손톱조가 있죠. 예, 갑골문의 자형은 한 손에 한 마리의 물고기를 들고 있는 형상으로 바로 다른 물건을 저울질하는 것이다. 손으로 물건을 저울질하는 것이다. 이 뜻이 뒤에 저울 칭자가 생기자 일컫다, 칭찬하다의 뜻으로 파생되었다. 소전에 와서 벼화가 추가되고 음을 나타내는 칭으로 구성된 자가 되었다. 원래 저울에서 벼화가 들어가서 일컬을 칭했다. 예, 일컬을 칭. 일컬을 칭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예, 칭찬, 예, 명칭, 자칭 이럴 때 일컬을 칭자로 쓰죠. 예. 다음 탄알탄, 퉁길탄, 탄 이런 발음 됐죠. 예. 갑골문의 자형은 활과 활 시위에 금속 탄환이 있는 모양으로 본뜻은 탄알을 쏘는 활, 탄환에서 퉁기다 이 뜻으로 파생되었다. 소전에 와서 활궁과 음을 나타내는 홋단으로 이루어진 형성자가 되었다. 예. 그러니까 활궁과 홋단에서 탄알탄. 그럼 이거는 탄알이 한 발씩 날아가는 탄알이겠죠. 예. 우리가 세뇌 뇌자가 있는데 뇌는 여러 발이 날아가는 거고 이거는 한 발씩 쏘는 거죠. 왜? 홋단이니까. 예. 탄알탄, 활궁과 홋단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예. 활을 한 발씩 쏜다. 탄알탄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예, 폭탄. 그 다음에 탄핵. 그 다음에 거문고를 연주하다 탄금 할 때 퉁길탄, 탄알탄자가 쓰죠. 예. 일컬을 칭은 벼화와 한꺼번에 들 칭. 예, 원래 물고기를 손에 드는 모습인데 여기다 벼화를 넣어서 일컬었다. 이런 뜻이 된 형성자. 그 다음에 활궁과 홋단을 해서 음을 빌린 형성자. 탄알탄, 퉁길탄. 그렇죠? 예. 다음 탄식할 탄, 탄으로 발음됐죠. 입으로 기운을 뿜는 것과 관련 있는 하품흠, 하품흠 입으로 후 부는 모습이죠. 음을 나타내는 어려울 난의 생략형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탄식하다이다. 입구가 들어간 탄과 같은 자이다. 탄식을 왜 하겠습니까? 어떻게 입으로 벌려서 탄식하는 거고, 어떻게 어려운 일을 닥쳐서 탄식하는 거겠죠. 그래서 형성이면서도 회의 뜻을 가지고 있죠. 예. 탄식할 탄으로 구성된 단어는 감탄했다, 또 개탄했다. 그 다음에 망양지탄, 양을 잃고 탄식한다. 그 다음에 풍수지탄, 부모를 그리워하는 거죠. 바람 불고 나무 그늘 밑에서 탄식하는 풍수지탄 할 때 탄식할 탄자를 쓴다. 다음 벗을 탈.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리을 받침이 없이 토로 발음됐죠. 그래서 허물 벗을 태로도 쓴다는 거죠. 예. 고기육과 음을 나타내는 기뻐할 태. 기뻐할 태자는 원래 여기에 입구에 주름이 있는 모습을 본던 자죠. 웃는 모습. 바꿀 태로 구성된 형성자다. 본뜻은 고기의 가죽과 뼈를 제거하다 해서 벗다, 벗어나다의 뜻을 갖게 됐다. 고기육이죠. 다룰이 아니고 육다룰 하죠. 그래서 벗어날, 벗을 태, 허물 벗을 태가 된다. 고기육과 기뻐할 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이다. 예. 여기에 기뻐할 태도 되지만 바꿀 태가 있으니까 고기를 바꾸다. 어떤 형태로 가죽을 벗기다 하는 뜻이 된 거죠. 벗을 탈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예, 탈출, 탈당, 옷 벗는 곳, 탈의실. 아, 너는 나를 따라올 수 없다. 족탈불급, 족탈불급. 예? 발을 벗고 나와서 뛰어도 날 못 따라온다. 예, 할 때 벗을 탈자를 쓰죠. 예. 탄식할 탄은 하품흠과 어려울 난의 줄임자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입을 벌려서 어려움을 토로하는 데서 탄식하다 이 뜻이 된 거다. 그 다음에 고기육과 바꿀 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고기가 다른 형태로 바뀌니까 벗을 탈, 허물 벗을 태가 된다. 예. 벗을 탈, 허물 벗을 태. 예. 다음 볼까요? 찾을 탐, 탄으로 만들었죠. 예. 손수와 음을 나타내는 무릎쓸미. 요게 앞에 물수가 든 깊을 심의 고자죠. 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찾다이다. 어디서 찾았어요? 손으로 찾다. 어떤 것을? 깊이 숨어 있는 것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형성이면서도 회의 뜻을 가지고 있죠. 예. 찾을 탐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예. 탐색. 그 다음에 정탐. 그 다음에 예. 꽃을 찾는 벌과 나비. 사자성어 탐화봉접이죠. 예.
자, 그 다음 가릴택. 여기도 마찬가지 기역 받침이 없어서 저로 발음됐죠. 저. 예. 손수와 음을 나타내는 엿볼역 혹은 주살줄을 끌어당길 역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손으로 가려서 취하다이다. 그렇죠? 손으로 어때? 엿보고 가려서 취한다. 가릴택. 가릴택으로 구성된 단어 뭐 있을까요? 네. 선택, 택일, 채택. 그 다음에 화랑의 세속오계에 나오는 살생유택. 산 것을 죽이고 살리고 뭡니까? 산 것을 죽일 때는 가려서 죽여야 된다 할 때 가릴 택자가 있죠. 차절탐은 손수와 깊을 심의 고자. 그래서 음을 빌린 형성자. 무릇을 미자죠. 미. 근데 여기서 뭐를 찾느냐? 손으로 아주 깊숙이 있는 어떤 물건을 찾는 모습이죠. 가릴택은 손수와 엿볼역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손으로 가린다. 이런 걸 나타낸 거죠. 예. 자, 칠토. 칠토. 말씀언과 법도를 뜻하는 마디촌으로 구성된 회자이다. 언론과 법도의 진행 처리로 본뜻은 성토인데 치다, 공격하다 등의 뜻으로 가차되었다. 예, 칠토. 예. 칠토로 구성된 단어 뭐 있을까요? 치니까 토벌, 그 다음에 또 토의, 검토, 아주 어지럽게 서로 의견을 주고받는 난상토의가 있죠. 난상토의. 칠토. 예. 다음 아플통, 통으로 발음됐네요. 질병과 관련 있는 병들역. 이 병들역 부서가 들어가면 다 아프다는 뜻이죠. 음을 나타내는 길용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아프다이다. 어디가 아파? 병들역이 있으니까. 병들역은 뭡니까? 조각 널장과 사람인으로 구성되죠. 아픈 사람은 침대에 누워 있는 거죠. 침대에 누워서 아프다 이 뜻이 된 거죠. 거기다 길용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아플 통. 예. 아플 통으로 구성된 단어 뭐 있을까요? 고통. 머리가 아프다. 두통. 그 다음에 장자가 아내를 잃은 슬픔을 동이를 치면서 소리 질렀다 해서 고분지통 할 때 예, 사자성어가 있죠. 칠토는 말씀언과 마디촌으로 구성된 회의자다. 예, 말로 또 뭡니까? 마디촌이니까 이거는 가장 짧은 치수니까 공격을 하는데 아주 짤막짤막하게 공격을 하겠죠. 그 다음에 아플통은 병들력과 길용에서 음을 빌린 형자다. 아픈데 어떻게? 길게 오래도록 아프다 하는 거죠. 이게. 예.
자, 오늘 배운 거 다시 볼까요? 요 글자가 뭡니까? 손으로 물고기를 들고 있는 무게를 재는 저울인데 다시 앞에 병화가 들어가서 일컬을 칭이 됐죠. 예, 일컬을 칭. 다음에는 활궁과 호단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활을 한 발씩 쏜다. 퉁길탄, 탄알탄. 그 다음에 하품흥과 어를난의 줄임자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어려움으로 입을 벌려 탄식한다. 그래서 탄식할 탄. 그 다음에 고기웃과 바꿀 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고기를 바뀐다. 그래서 벗을 탈 됐죠. 다음 손수와 무릎 쓸미지만은 깊을 심의 고자죠. 손으로 깊숙이 있는 곳에 물건을 찾다 해서 찾을 탐. 그 다음에 손수와 옆볼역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손으로 일끔일끔 봐가면서 물건을 찾아내는 거죠. 가리는 거죠. 그래서 가릴 택이 됐죠. 예. 다음 말씀음과 마디촌으로 구성된 회의자. 예. 말을 하는데 손마디 같이 짤막짤막 한마디로 해서 성토한다, 공격하다 해서 칠토가 됐죠. 다음 병들역, 아프다는 뜻은 병들역과 길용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오래도록 아프다 해서 아플통이 됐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컬을 칭, 탄할 탄, 탄식할 탄, 벗을 탈, 찾을 탐, 가릴 택, 칠토, 아플 통. 그렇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